네, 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연말이 되면 아, 직장에서 꼭 상사들에게 듣고 싶은 연말 인사가 있다고 합니다. 가장 듣고 싶은 연말 인사 어떤 걸까요? 예, 수고했다, 수고했네 라고 하는 말을 제일 듣고 싶어 하는 인사죠. 어, 경제 상황들이 만만치 않고 참 삶의 여러 가지 형편들이 녹록지 않은 상황 속에서도 진심 어린 격려의 말, 수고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으면 한 해 동안 힘들고 지쳤던 모든 것들이 눈 녹듯이 녹아내리는 그런 격려와 위로를 경험하게 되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말 뒤에 한마디만 더 붙이면 가장 무서운 연말 인사가 된다고 합니다. 어떤 말일까요? 이런 말입니다. 수고했네, 그동안. 이렇게 이야기하면 가장 무서운 연말 인사가 됩니다. 이 말이 왜 무서운 말일까요? 수고하기는 했지만 내일은 없다는 겁니다. 다음은 기약할 수 없다는 거죠. 수고했다라고 하는 건 거칠의 인사이기는 하고요. 정말 중요한 건 앞으로는 여기에 함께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통보를 하는 거니까요. 가장 무서운 연말 인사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이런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천십구 년이 끝나고 이천이십 년이 안 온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 지나고 나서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이 와야 되는데요. 일월 일일이 안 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굉장히 충격적이지 않겠습니까? 굉장히 절망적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연말에 한 해의 끝자락에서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한 해를 지나면 새로운 한 해가 다시 찾아온다는 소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것으로 끝나버리고 새로운 해가 오지 않는다고 하면 우리에게는 너무너무 절망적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한 해의 끝자락에 새로운 한 해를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이사야서 삼십팔 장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히스기야 왕은 남유다의 대표적인 선왕 가운데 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가장 정직하고 바르게 행했던 사람이 바로 이 히스기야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히스기야 왕에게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이 전해지고 있죠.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 왕이 심각한 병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죽음의 위기 앞에 놓이게 된 것이죠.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정직한 삶을 살았는데요. 그의 삶 속에 아주 절체절명의 위기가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 히스기야를 이사야 선지자가 찾아옵니다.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바르게 다스릴 수 있었던 것은 이사야라고 하는 영적인 탁월한 지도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히스기야는 이사야 선지자가 무엇인가 자신에게 희망적인 소식을 전해줄 것이다 기대하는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이사야 선지자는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기 때문에 너의 집에 유언을 남기라 라고 하는 절망적인 소식을 전해주게 되죠. 너는 이제 끝났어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듣게 됩니다. 이것이 굉장히 절망적인 상황으로 그에게 다가오게 된 것이죠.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 앞에서 매우 정직하고 선하게 행했던 왕이었습니다. 역대하 이십구 장의 말씀을 읽어보면 히스기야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정화하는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처소를 거룩하고 깨끗하게 했던 것이죠. 역대하 삼십 장의 말씀에서는 히스기야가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지 못했던 유월절을 다시 회복해서 지켰습니다. 출애굽한 이후로 이스라엘은 유월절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비로소 히스기야 왕 때가 됐을 때 그들이 유월절 절기를 다시 지키게 된 것이죠. 물론 그 절기보다는 한 달 늦게 유월절을 지키게 됐지만 다시 지키게 된 유월절에 대한 그 기쁨과 감격이 얼마나 컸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주를 더 연장해서 유월절 절기를 지켰습니다. 그만큼 그들에게 있어서 절기를 지키는 기쁨이 컸고요. 영적인 부흥을 경험했던 시대였다는 것이죠. 역대하 삼십일 장의 말씀 속에서 히스기야 왕은 여러 가지 개혁을 주도했고요. 역대하 삼십이 장에서는 앗수르의 왕이었던 산헤립과의 전쟁에서 기적적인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게 다스렸던 히스기야 왕의 통치에 대해서 역대하 삼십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이처럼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바르게 행했던 왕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히스기야 왕에게 이런 인생의 위기가 찾아오게 된 것이죠.
여러분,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런 인생의 위기가 찾아오게 될 때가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처럼 원치 않는 질병 때문에 우리의 생명이 위태로워지는 때를 만나게 될 수 있습니다. 사업을 하다가 그 사업이 잘 풀리지 않아서 이제 더 이상은 그 사업을 지탱해 나갈 수 없는 위기의 상황 속에 빠져 있는 교우들도 계실 겁니다. 그동안 몸담아왔던 직장에서 해고 통보를 받고 이젠 더 이상 일할 수 없구나라고 하는 낙심 속에 빠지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애지중지 키워왔던 사랑하는 자녀들이 부모님의 생각에서 자꾸만 어긋나가고 그래서 자녀들의 모습 속에서 낙심과 절망을 느끼게 될 때가 있다는 거죠. 상황과 이유는 다 다르지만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인생이 마치 끝날 것 같은 절망의 상황을 만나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고 해서 이런 절망적인 상황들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고 살아가는 삶 속에서 이런 어려움들이 없기를 바라죠. 그러나 믿음이 있든지 없든지 우리의 삶 속에 이런 위기는 찾아오게 마련입니다. 오늘 히스기야 왕이 당했던 이런 육신의 질병 때문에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경우들도 있죠. 성경을 읽어보면 모든 믿음의 위인들은 다 이런 인생의 위기를 경험하게 됐습니다. 오늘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런 어려움들이 찾아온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을 갖고 살아간다는 것이 믿지 않는 사람들의 삶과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는 겁니까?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 이런 위기와 절망과 어려움을 만나게 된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유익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과 세상 사람들의 삶에 가장 큰 차이가 있다면 그것은 끝이 끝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의 인생에 마치 끝이라고 여겨지는 인생의 위기와 절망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든지 그렇지 않든지 인생의 위기 앞에 서게 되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이 인생의 위기 앞에서 이것이 끝이라고 생각하고 절망하고 낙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는 그 끝이 끝이 아니라고 믿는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끝에서부터 새로운 시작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이죠. 인간적으로는 그것이 끝인 것처럼 보이지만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에게 새로운 시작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이죠.
끝이 끝이 아님을 믿는 믿음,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하는 믿음이고요. 끝이 찾아왔지만 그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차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오 절을 보십시오. 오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십오 년을 더하고. 히스기야 왕이 죽음의 문턱에 섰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십오 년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끝이라고 생각했던 그 지점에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시작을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어떤 절망적인 상황 속에 처해 있으십니까? 그러나 그것이 여러분의 끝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끝에서부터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시작을 열어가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절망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은 절대로 그렇게 끝날 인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비록 우리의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는 끝인 것처럼 절망적인 것처럼 보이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언제든지 새로운 시작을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기에 우리의 끝을 새로운 시작으로 만들어 가실 수 있을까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기에 우리의 끝에서부터 새로운 시작을 이루어 가실 수 있을까요? 이사야서 사십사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시작이 되심과 동시에 마지막이 되신다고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고 시작과 끝이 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시작과 끝이 따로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시죠. 인간은 시작과 끝이 명확하지만 하나님께는 시작과 끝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하나님 안에서는 그 끝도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끝을 새로운 시작으로 바꾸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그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만약에 우리의 삶이 이대로 끝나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절망적인 끝은 무엇입니까? 그건 아마 죽음일 겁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절망적인 끝, 그건 우리의 육신의 죽음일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죽으면 모든 것이 다 끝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죽음을 앞에 놓고 있으면 세상 사람들은 다 절망하고 낙심하고 포기해버리죠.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는 죽음조차도 결코 끝이 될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부활의 소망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있음을 분명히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을 향해 가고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록 육신의 죽음이 우리 앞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결코 우리를 절망하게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육신의 죽음은 부활과 영생으로 들어가는 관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가장 절망적인 이 죽음조차도 우리를 낙심하게 할 수 없다면 여러분, 그 무엇이 우리를 낙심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끝을 새로운 시작으로 바꾸시는 그 소망의 주님 안에서 날마다 기뻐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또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있어서 끝이 다 새로운 시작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우리의 끝이 새로운 시작이 되지 않습니다. 끝이 새로운 시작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삶의 태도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끝이 시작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먼저는 절망을 소망의 기도로 바꾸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절망의 상황이 다가왔지만 그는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히스기야라고 하는 사람, 절망의 상황을 소망의 기도로 바꾸어낼 수 있는 아주 깊은 신앙의 사람이었습니다.
히스기야가 하고 있는 기도가 좀 독특하죠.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얼굴을 벽을 향해서 대고 기도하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의미하고 있는 것, 세상 바라보지 않겠다는 겁니다. 세상 의지하지 않겠다는 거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붙잡고 기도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스기야는 절망적인 순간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영성의 소유자였습니다. 우리는 가끔 이런 생각하죠. 지금은 우리의 삶에 그렇게 큰 문제가 없으니까 기도하지 않지만 우리의 삶에 큰 문제가 닥치면 나도 기도하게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평소에 기도하는 삶이 훈련되어져 있지 않으면 위기의 순간에 기도하기 어렵습니다. 히스기야가 생명의 위기 앞에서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그는 평소에 하나님 앞에 기도의 사람으로 훈련된 사람이었습니다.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의 인생의 위기가 닥쳐왔을 때도 변치 않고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기도로 훈련된 삶을 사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죽음을 앞에 놓고도 주님께서는 변함없이 기도하실 수 있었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셔야 하는데 그 전날 밤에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위기의 순간에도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수 있었던 비결에 대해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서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예수님께서는 감람산에서 기도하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기도로 훈련되셨기 때문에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실 수 있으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끝이 새로운 시작이 되기 위해서는 절망을 소망의 기도로 바꾸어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날마다의 삶 속에서 기도의 훈련을 통해서 그 어떤 삶의 위기 앞에서도 깨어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절망의 순간을 소망의 기도로 바꾸어낼 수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의 끝에서 새롭게 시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하나님 앞에서 선하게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자신이 믿음으로 행했던 것에 대해서 기억해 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삼 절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주님, 주님께 빕니다. 제가 주님 앞에서 진실하게 살아온 것과 온전한 마음으로 순종한 것과 주님께서 보시기에 선한 일을 한 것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우리는 이 히스기야의 기도가 얼마나 놀라운 기도인지 감탄하게 됩니다. 히스기야는 말로만 신앙인의 삶을 살았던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 전체를 통해 믿음으로 그 말씀을 살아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만한 믿음의 삶을 살았던 것이죠. 그리고 그 믿음의 삶을 기억해 달라. 그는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기도하는 것에서 그쳐서는 안 됩니다. 물론 기도는 우리의 신앙의 출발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고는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기도에서 멈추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기도했다면 기도한 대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기도한 대로 살 수만 있다면 우리의 삶 속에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기도하지만 기도한 대로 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지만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의식하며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어떻게 보실까? 그것을 깊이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람들 앞에 인정받고 싶어하고 사람들 앞에 칭찬받고 싶어 하기는 하지만 나의 삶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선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아무도 우리의 삶을 지켜보지 않지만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금도 우리를 보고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선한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의 끝은 언제든지 새로운 시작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는 너를 위한 징조이니 곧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그가 이루신다는 증거이니라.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가 믿음으로 선하게 살아온 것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생명을 십오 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히스기야에게 알려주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를 찾아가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생명 십오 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그 증거로 아하스의 해시계가 십 도 물러가게 하셨습니다 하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하나님께서 이 증거를 남겨주셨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약속과 말씀을 지키시겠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품을 거스르는 일을 절대로 하지 못하십니다. 그 중에 하나가 하나님은 하신 말씀을 거부하실 수 없고 거짓말하실 수 없다는 것이죠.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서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으신다는 거지요. 약속을 변하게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어떻게 실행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어떻게 이루지 않으시겠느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심을 신뢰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이루시는 일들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가끔 자녀들이 부모님들에게 와서 이렇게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엄마, 아빠, 이거 이거 해주기로 약속하셨잖아요. 자녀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면 부모님들이 꼼짝없이 그거 해줘야 됩니다. 왜요? 약속이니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질 것을 분명히 믿을 때 우리의 끝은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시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대나무는 속이 텅텅 비어 있습니다. 대나무가 아주 가늘고 길게 자라죠. 그런데 대나무는 상당히 강하고요. 어떤 비바람에도 쉽게 꺾이지 않습니다. 대나무가 이렇게 강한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일반적으로 식물학자들은 두 가지의 이유를 든다고 합니다. 하나는 대나무가 처음 자랄 때 땅속 깊이 한 삼, 사 년 정도는 뿌리를 깊이 내린다는 것이죠. 처음에는 대나무가 자라는 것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땅속으로 지하로 뿌리를 내리는 일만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시간이 지나면 죽순들이 곳곳에서 쑥쑥 자라나게 됩니다. 우후죽순이라고 하는 이야기 아시죠? 비가 오고 난 이후에 죽순들이 여기저기에 쑥쑥 자라나는 모습을 일컫는 사자성어입니다. 얼핏 생각하면 대나무가 굉장히 잘 자라는 것 같지만 사실은 오랜 시간 동안 그렇게 뿌리를 내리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렇게 땅속에 깊이 뿌리를 내리기 때문에 비바람에 쉽게 넘어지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대나무가 이렇게 강할 수 있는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대나무의 줄기에 매듭이 있기 때문입니다. 대나무는 줄기가 일정 정도 자라고 나면 그 끝에서 매듭을 짓게 되죠. 그래서 일정 간격 마디를 이루면서 대나무가 자라게 됩니다. 대나무의 줄기가 자라면서 마치 그 끝이 딱딱해지면서 죽음과 같은 고통의 순간을 경험한다는 것이죠. 그 딱딱해진 끝에서부터 새로운 줄기가 나오면서 대나무는 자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매듭이 생기게 되죠. 대나무가 그런 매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나무는 쉽게 꺾이지 않고 부러지지 않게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대나무와 비슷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신앙도요, 금방 자라는 게 보이지 않습니다. 마치 대나무가 삼, 사 년 땅속에 깊이 뿌리를 내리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그렇게 깊이 뿌리를 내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상의 방법 의지하지 않고 세상 사람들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꿋꿋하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려야 하는 것이죠. 그때 우리의 믿음은 인생의 비바람 속에서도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는 수많은 인생의 위기들과 어려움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것이 마치 내 인생의 끝인 것과 같은 위기와 고통의 순간들을 만나게 되죠. 그러나 그렇게 인간적인 끝이라고 여겨지는 곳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새롭게 시작하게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면서 우리의 믿음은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마치 대나무의 줄기 끝이 딱딱해져서 죽음과 같은 고통을 느끼는 거기에서 매듭이 생기고 새로운 줄기가 자라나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끝에서부터 새롭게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우리의 신앙은 성장하고 성숙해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떤 인생의 위기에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강하고 건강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끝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끝은 하나님께서 새로운 시작을 허락해 주시는 축복의 자리입니다. 끝이 새로운 시작임을 믿는 한 우리의 인생이 이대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를 주실 것을 믿는 한 그리스도인의 삶 그 자체는 소망이요 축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한 해의 끝자락에 끝을 새로운 시작으로 바꾸어 가시는 소망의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하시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천십구 년 한 해를 하나님의 은혜 중에 마무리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를 돌아볼 때 아쉬운 것들도 참 많이 있지만 한 해를 감사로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이천이십 년 새해를 희망 가운데 맞이하며 준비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이것이 끝인 것처럼 여겨지는 인생의 위기와 절망이 찾아오지만 우리의 끝을 새로운 시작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늘 기뻐하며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망을 소망의 기도로 바꾸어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성실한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의 삶에 넘치는 기쁨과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그 주님께 감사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